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반갑습니다. 식사들 맛있게 하셨나요? 자, 오늘 간단한 메시지 확인을 하고 평소처럼 오늘의 전대건의 문장 야무지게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목 아파라. 자, 오늘은요, today is December 27th and it is Tuesday, everyone. 자, 여러분 오늘은 12월 27일 화요일입니다. 다들 오늘은 어떻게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How was your day today? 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아침에 너무 추워갖고 보일러를 좀 한참 켜놨던 것 같아요. 한참 켜놓고 진짜 이불에서 나오기가 싫더라고요. It was freaking cold early this morning. I mean, it was chilling. It was biting cold all this morning. So I had to turn on the heater for quite a long time. And I really didn't wanna get out of the blanket. 진짜 이불에서 나오기 싫더라고요. 정말 너무 추워갖고 막 바바바바 떨면서 있었는데, 어쨌거나 오늘 이제 날씨가 근데 좀 덜 추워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제 좀 그나마 좀 다행인 것 같아요. 그래서 now I'm a little bit relieved because the weather is getting a little bit, just a little bit warmer compared to just all this morning. 오늘 아침보다는 좀 더 이렇게 날씨가 풀린 것 같아서 좀 이렇게 다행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그래도 좀 뜨시게 입고 댕기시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뜨시게 입고 댕기시고 그 이제 뭐 내복을 입어야 돼요, 여러분. 내복이나 타이즈 같은 거 좀 입고 하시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입고 다녀요. 어제는 어쨌거나 어제 배웠던 표현 간단히 복습을 하고 오늘의 전대건 문장 시작해야겠죠. 어제 배웠던 표현 꼭 써먹어 보셨죠? 어제 배웠던 표현 한글로 어떤 뜻이었냐면은 아유 그 뭐로 저녁 사줘갖고 고맙니다 정도의 표현이 있었죠. 그래서 영어를 한 번씩 수백개 되면은 Thanks for paying for dinner. Thanks for paying for dinner 정도의 표현이 있었죠. 그래서 thanks for 하고 ing를 쓰게 되면은 즉 이제 뭔가를 ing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도 뜻으로 한다고 했죠. 그래서 thanks for paying 뭔가 이렇게 돈을 지불해 주신 것에 대해 감사합니다. 돈 내줘갖고 고맙습니다. 뭐를 위해서? For dinner, 저녁을 위해서. 즉 우리말로 하면은 저녁 사줘서 고맙니다 정도의 표현. 영어로는 thanks for paying for dinner. Thanks for paying for dinner 정도의 표현이 있었죠. 그래서 발음 팁 드린 거 th 발음 thanks 이 부분이랑 thanks for paying 그러니까 연음되는 거, 그 다음에 for dinner 여기 저는 F 사운드 반드시 신경 쓰셔야 된다고 말씀드린 거 안 까먹으셨죠? 꼭 이거를 이렇게 항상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연습하실 때도 잘 이렇게 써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한 번은 연습하더라도 여러 번은, 물론 여러 번 연습하셔야겠지만은 그냥 thanks for paying for dinner, thanks for paying for dinner 이렇게 연습하지 마시고 최대한 지금 우리가 배운 발음이랑 어디 연음을 넣어야 되는지 또 어디 강세가 들어가는지 같은 거를 이렇게 상기하시면서 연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표현 뭐를 준비했냐 여러분. 한글로 했다 어떤 뜻이냐면 이런 뜻입니다. 야, 미안한 데 있다, 미안한 데 있다, 이가. 이번 주 수요일 날, 내 땜빵 좀 해줄 수 있겠나? 즉, 이제, 이번 주 수요일 날 내 대신 일 좀 해줄 수 있겠나? 라고, 할 수 있는, 영어로 어떻게 하는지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부득이하게 이제 집안 사정이 생기거나 그럴 때가 있죠. 회사 생활 하시는 분들, 이제 하시보면은, 그 이제 왜, 내가 만약에 이렇게 결근을 하게 되면은 그 자리 뭐 누가 내 일을 이렇게 take care 해줘야 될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그럴 경우에 정말 말을 할 수 어떻게 영어로 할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우리가 배울 표현 한글로 하면요. 내 대신 이번 주 수요일에 내 대신 일 좀 해줄라 할게요. 즉 우리 좀 더 쉽게 풀었으면 이번 주 수요일에 내 땜빵 좀 해줄 수 있니까 정도 표현 한번 영어로 준비를 해봤고요. 영어를 일단 한번 뱉어볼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Listen very carefully. 해보면요. 영어로 의하면 되냐면요. Hey, hey, 대건, 대건, hey, hey, what happened? What's wrong with you? 뭔 일인데? 그러니까는 Can you fill in for me this Wednesday? Can you fill in for me this Wednesday? Can you fill in for me this Wednesday? 좀 더 천천히, a little bit slowly. Can you fill in for me this Wednesday? Can you fill in for me this Wednesday? 정도의 표현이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노마가 당연히 왜 이런 뜻인지 우리가 먼저 이렇게 이해를 하고 나서 왜 되겠죠? 순차적으로 이렇게 periodically 순차적으로 이렇게 해야 되겠죠? 마리오는 왜 이리 안 나지? 찌다 정신 차려! 네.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어째서 이런 뜻이냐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려 볼게요. 잘 보세요. 그래서 제가 또 처음에 문제 시작할 때 can you로 시작을 했죠. 그래서 제가 우리 상습범인데 뭐뭐 할 수 있겠나, 니 뭐뭐 할 수 있겠나 정도의 아 니가 뭐뭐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면서 시작하고 있죠. Can you 다음에 fill in for me라고 제가 했어요. 그래서 fill 띄우고 in 띄우고 for 띄우고 me, 즉 fill in for me 이렇게 제가 발음을 했는데요. 자, 여러분 fill in 자체만 쓰였을 때는 fill in, fill something in 하게 되면 뭔가 자체를 채우다는 뜻이죠. 그래서 fill 자체가 뭔가 이렇게 채우다 정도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왜 보면은 막 그 토익 듣기 같은 거 하신 분들 잘 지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listen very carefully and fill in the blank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아니 뭐 고등학교 이런데 영어 듣기 할 때 listen very carefully and fill in the blank 막 이런 식으로 이 지금 저만 저만 하고 생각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뭔 소리 하는 게 하고 하시는 분들은 아 지금부터 아시면 되고. 그래서 fill in 자체하고 이제 뭔가를 명사를 쓰고 하면은 그 자체를 채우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the blank 자체가 빈칸이잖아요. 그래서 fill in the blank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뭔가를 채우다는 뜻인데 어쨌거나 오늘은 그 용법이 아니에요. 왜냐면 fill in 뒤에 for 하고 제가 me, 즉 쉽게 말해서 구문이 뭐냐면 fill in for someone 하게 되면은 someone 누군가를 위해서 대신 일해주다. 즉 우리식으로 좀 더 쉽게 접근하면은 누군가를 위해서 땜빵해주다. 일할 거를 땜빵해주다. 뭐 잠깐 동안이라는 것도 될 수 있고 아니면 그 사람이 한 일 따위 이렇게 순간적으로 땜빵해주다 정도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can you fill in for me 하게 되면은 내 대신 일 좀 해줄 수 있니? 정도로 물어보는 거예요. 좀 더 쉽게 접근하려면은 내 대신 땜빵 좀 해줄 수 있나, 그러니까 내 대신 근무 좀 서줄 수 있나 정도의 뜻이 된다는 거예요. 자, 언제인지 우리가 확실히 명시를 해주자고요. 자, 언제요? This, 요번 Wednesday. 일부러 제가 Wednesday 골랐어요. 왜냐면은 Wednesday 스펠링이 어떻게 되죠, 여러분? W-E-N 땡 아니죠?
W-E-D-N-E-S-D-A-Y. 그래서 발음 정도 Wednesday 정도 될 것 같은데 요노마가 Wednesday 발음이 Wednesday 이렇게 되죠. 그래서 this Wednesday 하면 이번 주 수요일이에요. 그래서 can you fill in for me? 내 대신 근무 좀 설 수 있나? 내 대신 일 좀 해줄 수 있나? 내 대신 땜빵 좀 해줄 수 있나? 언제요? This Wednesday. 이번 주 수요일에. 그래서 야, 이번 주 수요일에 내 대신 일 좀 해줄 수 있나? 네, 뭐 집에 뭔가 일이 생겨갖고 막 이런 식으로도 간단히 이렇게 skill을 만드실 수도 있겠죠. 뭐 내 대신 뭐 일이 생겨갖고 뭐 어떻게 할 거야? 뭐 something urgent, something urgent just came up. Something urgent just came up. 하면서 야, 뭔가 좀 급박한 일이 좀 생겼다. Something urgent has just come up 해야 되겠네요. Something urgent has just come up. So 대건, can you please, please는 빼도 되고 그냥 can you fill in for me this Wednesday, please? 이렇게 해야 되겠죠. Can you fill in for me? 내 대신 일 좀 해줄 수 있나? Fill in, 반드시 fill in for someone 하라 그랬어요. 하라 그랬어요. Fill in 자체만 하면은 그냥 뭔가 자체를 빈칸이나 이런 것 차이를 채우다는 뜻이다고. 근데 fill in for 하고 사람이 와줘야 그 사람을 위해서 대신 일하다는 뜻이 된다는 거. 이 자체를 우리가 구문으로 외우자고요. Can you fill in for me? 내 대신 일해줄 수 있겠나? 언제요? This Wednesday? 이번 주 수요일에요. Something urgent just came up. Something urgent has just come up. 이런 식으로. 야, 뭔가 좀 급한 일이 생겨갖고 something's just come up. 뭔가 생겨갖고 내 그거 좀 처리 좀 해야 돼. I have to deal with it. 내가 좀 I have to take care of it. 막 이런 식으로 또 간단히 skill을 제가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어디든 간에 잘 덩어리 이해 가시죠? 그래서 can you fill in for me this weekend? 아, this 다 돼요. 그러니까 아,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이번 주, 뭐, 예를 들어서 이번 주 금요일에 내 대신 일해줄래 하려면은 can you fill in for me 뭐 this Friday? 이번 주 월요일에는 can you fill in for me this Monday? 이런 식으로 응용하셔도 되겠죠. 충분히 이해하셨으리라 믿고 제가 제 톤으로 다시 잘 해볼 테니까 잘 보시고 여러분 톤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날씨 추운데 확실히 감기 걸리시면 안 돼요. Make sure not to catch a cold, everyone. 진짜 걸리시면 안 돼요. 자, 제 톤으로 한번 해볼게요. 저도 약간 이 비리한데 코가 하, 하. <laughs> 자, 해볼게요. 제가 덩어리로. 야, 대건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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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니 내 대신 땜빵 좀 해줄 수 있겠나? 내 대신 일 좀 해줄 수 있겠나? Can you fill in for me? 이번 주 수요일에. This Wednesday? 야, 대건아, 대건아. 니 내 대신 일 좀 해줄 수 있겠나? 내 자리 좀 대신 해줄 수 있겠나? Can you fill in for me? 이번 주 수요일에 말이래. 내가 뭔가 좀 급한 일이 생겼다. This Wednesday? 자, one last time 한 번만 더. 천천히 해볼게요. 이번에는. 니 내 대신 땜빵 좀 해줄 수 있겠나?
Can you fill in for me? 이번 주 수요일에 This Wednesday? 합쳐보면은 니 내 대신 일 좀 해줄 수 있겠나? 니 내 대신 땜빵 좀, 즉 내 대신 이제 내 자리를 대신해 줄 수 있겠나? 이 뉘앙스예요. 내가 해야 하는 거들. Can you fill in for me? 이번 주 수요일에 This Wednesday? 아니면 뭐 쉽게 해서 내일 내 대신 일 좀 해줄 수 있겠나? 하면 당연히 This Wednesday 자리에 Can you fill in for me tomorrow? 하면 되겠죠. 아니면 뭐 내 대신 잠깐만 일 좀 해줄 수 있겠나 하면은 Can you fill in for me? 뭐 just for a minute, 뭐 just for a minute 이런 식으로, 뭐 just for a while 잠깐 또 뭐 이런 식으로도 뒤 시간적인 부사만 우리가 때려박으면 된다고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턴으로 넘기기 전에 무조건 또 제가 여러분들에게 연음되는 팁 그리고 발음 팁을 드려야겠죠. As always, I'm gonna give you some tips for your <laughs> As always, I'm gonna give you some tips for the pronunciation with this sentence. 자, 덩어리 좀 팁 잘 드립니다. 자, 보세요. 여기서 can you는 일단은 쉽죠? Can you 하지만 can you 이 정도는 쉽게 하시고 feel, F-I-L-L인데 F 사운드가 있잖아요, 여러분. 근데 feel 이렇게 길게는 하지 말자고. 왜냐면 feel 하게 되면은 F-E-E-L, 즉 뭔가를 느끼다 정도의 동사로 착각할 수 있기 때문에 feel, feel, F 사운드 할 때 feel 하시지 마시고 peel은 벗기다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feel, 윗입술이 아랫입술 끌면서 feel, 약간 feel 하지 말고 feel, feel, 약간 열 느낌이 나죠. 그래서 feel. 그래서 feeling, feeling. 근데 이게 연되면은 feel in 자체가 feeling, feeling 이렇게 가자고요. Feel in 하지 말고 그냥 can you fill in for me까지를 한 번에 가는데 fill in for 할 때 F 사운드가 우리가 두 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그럼 그 말인즉슨 당연히 입술을 두 번 끌어야 된단 말이겠죠. 그래서 can you fill in for me? 따라해보자고요. Can you fill in for me? 좀 더 빨리. Can you fill in for me? Can you fill in for me? 막 지금은 여러분들 can you fill in for me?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죠? Wrong. 그거 안 돼요. Can you fill in for me? For me? For me? 이렇게까지는 하시고 그 다음에 쉽죠? 뭐 이번 주 수요일에 this Wednesday, this Wednesday, this Wednesday th 발음이니까 혀 내미시고 this Wednesday, this Wednesday 이런 식으로 또 발음 팁을 잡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Can you fill in for me? 처음에는 좀 힘드실 거예요. 왜냐면 F 사운드 자체가 아직은 익숙하지 않으신 분, 처음 이 영상을 보시는, 이 강의를 보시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 계시겠지만은 but you have to deal with it. You have to overcome the hardness of pronouncing. <laughs> You have to overcome the hardship of pronouncing. 내가 힘들다. F sound. 이게 그러니까 F sound 내는 거에 그 hardship, 어려워, 고난, 그리고 그 difficulty, 그 어려운 점을 극복하셔야 돼요. Which means you have to overcome the difficulty of pronouncing F sound. <laughs> 순간적으로 막 문장 만들니까 막 애드립이 잘 생각이 안 나요. 어쨌건 아시겠죠? 그래서 F sound 무조건 발음이 밑으로 새야 된다는 거. Feel, feel, feel이 아니고 feel, feel 이렇게 나야 된다는 것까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 느낌 그대로 여러분들 던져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잘 한번 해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your turn as always. 갑니다. Be ready and do it by yourself. 덩어리 던져드릴게요.
야야, 대건아, 아유, 내 대신 일 좀 해줄 수 있겠나? 내 자리 좀 땜빵 좀 맡아줄 수 있겠나? 자, 발음 신경 쓰시면서. 언제요? 이번 주 수요일에 말이래. 뭐 일이 생겼어. 미안해. 그거 벌써 대건씨, 그 좀 내 대신 일 좀 해줄 수 있니껴? 이런 당돌한 자식 좀 부탁한 주제에 뭐 하면서 속으로 생각하면서. 자, 언제요? 이번 주 수요일에. 한 번 더, 한 번 더. Can you fill in for me? 발음 기억나시죠? Can you fill in, fill in, fill. 제 입술, 이빨 보세요. 입 보세요. Fill in. 입술이 닿으면 안 돼요. Can you fill in for me? 토끼처럼 fill in for me. 이렇게 다시 여러분 손으로 내 대신 일 좀 해줄 수 있겠니? 내 자리 좀 땜빵 해줄래요? 언제요? 이번 주 수요일에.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그건 약간 좀 발음 어려울 수 있으니까. 내 대신 일 좀 해줄 수 있어요? 언제요? 내일. Tomorrow 하면 되겠죠. 잘했습니다. You guys did a perfect job as always. Let's review as always. 정리해보면요. 내 대신 일 좀 해줄 수 있나요? 내 대신 근무 좀 서줄 수 있나요? 내 자리 좀 땜빵 해주실래요? Can you fill in for me? 언제요? 이번 주 수요일에 말이에요. This Wednesday? Can you fill in for me this Wednesday? Can you fill in for me this Wednesday? 그 뭐 아니면 뭐 그녀 대신 땜빵 해줄래 하려면 뭐 Can you fill in for her 하면 되겠죠. 뭐 this Wednesday 아니면 Can you fill in for her tomorrow? 아니면 그 사람 대신에 땜빵 좀 해줄래요? 내일 하는 뭐 Can you fill in for him tomorrow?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그러니까 for 뒤에 사람만 바꿔주시면 돼요. 미안한데 내 친구 대신에 근무 좀 서줄래요? 같은 부서 때 뭐 Can you fill in for my 뭐 동료니까 Can you fill in for my coworker tomorrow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for 뒤에 사람만 바꿔주시면 된다는 것도 여러분께서 센스 있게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문장 꼭 10번 이상 뱉어보셔야 돼요. I'm always telling you that you guys have to spit it out at least 10 times to make it yours. 여러분들 거도 문장 만들려면은 많이 뱉어보는 수밖에 없거든요. 우리가 계속 이렇게 뭐랄까요, 좀 적으면서 외우는 데는 정말 이렇게 좀 이제 신물이 나잖아요. 그렇게 해서 실력이 우리가 원한 것만큼 늘지도 않았잖아요. 그죠? Don't you think <laughs> we're getting sick and tired of just writing down some sentences and memorizing it? 맞잖아요. 그러니까 써가지고 외우는 거에는 약간 좀 신물 나시지 않나요? 그러니까는 I think it's time for us to change the method of learning and or speaking or studying English, I guess. 좀 이렇게 방법 바꿔보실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Which means I recommend you to spit it out. I mean, speak it out. Shout it out. 항상 입으로 내뱉어 주시는 연습을 하시면은 여러분도 분명히 영어를 잘하실 수 있다고 장담을 드리고 싶어요. 물론 저도 잘하는 게 아니잖아요. 저도 그냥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앞에 이제 먼저 걸어가고 있는 건 먼저 걸어가는 사람일 뿐이지 제가 native 수준을 잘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는 말 어느 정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에게 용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막 하물며 막 제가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 막 과외하는 친구들도 하는 말이 항상 하는 말이 있는데 외국에서는 거지들도 영어로 국어를 한다. 외국 개들은 주인이 하는 영어를 알아듣는다라고 제가 말하거든요. 그래서 영어는 또 제가 또 좋아하는 선생님 중에 한 분이 이제 안병규 선생님이 하신 말씀 중에도 보면 영어는 못한 사람이 있는 게 아니고 영어는 아는 사람만 있을 뿐이다라고 하거든요. 맞는 것 같아요. 하면은 되는 게 영어니까는 절대로 쫄지 마시고 새해도 다가오죠. 새해에도 즐겁게 이렇게 저와 같이 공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항상 응원하고 옆에서 여러분들 위해서 응원하겠습니다. I'm always gonna root for you guys just next to you. 여러분들 옆에서 응원할 테니까 열심히 잘 따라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Can you fill in for me tomorrow? Can you fill in for me this Wednesday? Can you fill in for me this Friday? 이런 식으로 just 많이 이렇게 연습하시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대건이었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내일 좀 더 좋은 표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I'll see you in the next video with another great expression. So in the meantime, please take care of yourself. Make sure not to catch a cold and review what we learned today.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진행했습니다.